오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시던 분이세요. 눈앞에서 죽은 자 나사로를 살리고요, 많은 병 고침을 행하시고요, 많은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분이 오늘 안 계시게 제자들이 어떻게 되냐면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오늘 내가 갑자기 믿고 따랐는데 열정이 가득했는데 그것을 쓸 데가 없어요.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제자들이요, 다시 자기의 삶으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요, 너무나 독특한 일이 일어납니다. 3절 우리 한 번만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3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천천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아멘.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배에 올라타는데 무엇을 잡았습니까? 잡지 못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 베드로는요, 베드로는 어떤 인물이죠? 원래 무엇을 하던 인물이죠? 네, 어부입니다. 어부예요. 어부라는 직업은 물고기를 잡는 직업이에요. 제가 낚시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한번 이렇게 갑자기 흥미로운 적이 있어서 막 장비를 막 준비하고 좋아하지도 않는 막 형 친구들 막 다 데리고 와갖고 낚시를 간 적이 있는데, 제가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갖고 해도 제가 낚시를 할 줄 모르니까 그냥 유튜브에서 조금 본 걸 가지고 어떻게 막 비슷비슷하게 따라하고 막 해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딱 던지잖아요. 그럼 물고기가 잡힐까요? 하나도 안 잡힙니다. 그냥 돈만 쓰고 낚싯대만 괜히 사서 돈만 버리고 돌아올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낚시를 하러 갔는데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물고기가 안 잡히니까. 수확이 없으니까 당연히 재미가 없죠. 그러면서 옆 사람들 봤더니 옆에 아저씨들은요, 어떻게 똑같은 데서 하는데 그렇게 잘 잡습니다. 그런 것들 보니까 이 낚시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누구는 뭐 세월을 낚는다 가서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늘 누구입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입니다. 오늘 낚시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려는 것은 아니고요. 이 베드로가 평생 동안 무엇을 했다고요? 어부요. 평생 동안 물고기만 잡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제가 오늘 낚시를 얘기했는데 이 사람은요, 그물을 냈고 갈릴리 바다라는 그 바다에서 평생 동안 자기의 모든 일생을 바쳐서 물고기를 낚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그자가 예수님을 아무리 몇 년간 따랐을지라도 자기의 자리에 돌아갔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최선의 방법을 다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자기의 능력을 다해서, 그리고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을 어부를 했으면 그 누구보다 그걸 잘할까요, 못할까요? 너무나 잘 알겠죠. 어디에서 물고기가 많이 나는지, 오늘 물고기 때가 맞는지 몸소 체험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를 보니까요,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라고 합니다. 성도님들, 이것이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왜 그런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요 오늘 이 베드로에게 역사하신 것이에요. 어떤 걸 역사하셨냐면요, 베드로가 어부입니다. 베드로는요 어부, 물고기 잡는데 아주 이론이 빠삭한 인물이에요. 그런데요 한 마리도 잡지 못하대요. 아무것도 잡지 못하대요. 송사리 한 마리도 낚이지 않았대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가시는 장면이세요. 이 제자들에게요 어떻게 찾아가시냐면요, 삶의 현장으로 찾아가세요. 베드로에겐요 물고기가 잡히지 않으면 오늘 죽을 것 같은 위기란 말이에요. 하루를 살고 하루를 일하고 하루를 벌고 하루를 먹고 사는 이 당시에 이 어부들에게요 물고기 잡는 것은 어떤 일이죠? 아주 생존과 같은 귀한 일입니다. 그 삶의 현장 가운데요 예수님 그냥 두지 않으시고요 찾아가시는데요, 그 장면이요 어떻게 나오냐면요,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길 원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냐면요, 베드로가요 물고기를 잡을 때 어떻게 잡는다고요? 자기의 방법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노력과 어떤 걸 또 사용하죠? 자기의 스킬과 자기의 모든 경험을 다 이용할 것입니다. 근데요 그것은요 우리가 그냥 표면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어떤 걸 이용하냐면요 자기의 지정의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나의 감정과 모든 것을 이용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요 그걸 원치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가 물고기 잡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잡히지 않았을 텐데요, 어떻게 하시냐면 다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인 줄 아나요, 모르나요? 알지 못합니다. 이들이 얼마나 이제 그 고독함에 쩔어 있어서 삶에 갑자기 취해 있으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다 보니까 이제는요 예수님이 눈앞에 있음에도 분별하지 못해요. 그분이 그렇게 그 능력을 행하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던 분이 내 눈앞에 살아왔구나라고 믿지 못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요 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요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일부러 어떻게 하십니까? 물어보세요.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요, 제자들이 오늘 나의 삶에 돌아가서 내가 살아가는 방법대로요 너의 지정의를 다 바쳐서 하는 그런 작업 가운데 너희들이 수확했는가? 너희들이 얻어갔는가? 라는 다 아시지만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요 6절에 보니까요 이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제자들에게 그물을 어디에 던지라고 하십니까? 배 오른편에 던지라고 하세요. 이것을 쭉 읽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어떤 것이냐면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베드로는 바로 오늘날의 우리와 같아요. 오늘 나와 같습니다. 이 나와 같은 우리와 같은 인물들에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으면요, 우리는 단 한순간도 혼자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게요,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잠시 안 보이는 것만 같아도요, 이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3년 동안 주님과 함께하고요 공생애 가운데 체험하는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안 보이자 어디로 간다고요? 나의 삶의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 버립니다. 그들의 방법대로. 어떻게 해요? 나의 방법대로 물고기를 낚기 시작하는데요, 예수님은 이걸 알려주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들이 물고기를 낚는데요, 당연히 낚지 않는 상황을 만드시고요, 그곳에서 예수님의 방법대로 시키세요. 근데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았다고 했나요? 모른다고 했나요? 네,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몰랐대요. 예수님인지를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요, 누군가 베드로에게 찾아와서요, 물고기를 거기가 아니라 오늘 하나도 못 잡았으니까 다시 나가서, 다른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베드로가 제자들과 함께 이제 와서 그물을 씻고 있을 때 이 예수님이란 어떤 남자가 찾아와서요, 물고기를 하나도 못 잡았으면 나가서 저기 오른편에 던져보라 그랬대요. 성도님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길고 잡는 아주 엄청난 어부였습니다. 삶의 모든 것을 다 하는 어부였는데 그에게요, 어떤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더니 오늘 너가 물고기를 못 잡았으니까 저기 가서 그물 이제 다 씻고 다 정리하고 집에 가려는데 저기 가서 물고기 한번 잡아봐라, 그물 던져봐라 라고 하는 순종을 한다면 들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 같으면 아무도 안 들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나보다 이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 많이 낚아본 사람 없을 거예요. 오늘 베드로보다 평생 동안 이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 노릇을 했는데요, 이 베드로보다 이 바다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있겠습니까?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베드로를 보니까요, 어쨌든 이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순종합니다. 이 베드로는요, 결국에는 6절에 보니까 던지라 하였더니 그대로 던집니다. 이것은 어떤 것이냐면요, 우리가 지정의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삶에 우리의 묶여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요, 예수님이라는 인물이 어떤 사람이 갑자기 와서 우리가 내가 평생 동안 해왔던 일을요, 잘 안 되니까 너가 다른 곳에 가서 다르게 한번 해봐 라고 했을 때 쉽게 순종할 만한 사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 순종, 우리가 지정의를 그 박살내는 순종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일으키시냐면요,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덜 수 없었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